음, 제가 카메라 설치해 드릴게요.
폴터도 아닌데.
어이씨 깜짝이야 이 새끼야.
아, 이제 오브 있으면 자꾸 mimic일까봐 피티에스디 온다.
잘 깔았다.
<laughs>
말 거세요.
금그 화이팅. 어 뭐야.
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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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헌팅 아니야, 헌팅 아니야, 헌팅 아니야.
찍었어 찍었어 찍었어.
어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어.
손자국 있는데?
어. 뭐 어딨어? 갱님 어디 갔어? <laughs>
<laughs>
시끄럽쟁이 진짜. 손자국 찍혔어요.
아 이거 갱님이네. 갱님이 갱님이 그거네.
손자국이요?
갱님 한 번 더, 한 번 더.
금그
갱님 한 번 더.
김고객
한 번 더,
야, 간, 간택됐다,
팬이었네.
한 번 더 해야 돼.
간택됐다.
제가 서로 소 소금 뿌려줄게요. 예, 내가 소금 뿌려줄게.
젤리님 사진에 손자국 찍혔어.
여기 있었으니까 여기 한 하 하나고.
손자국 있어요?
아, 그래요?
아 손자국 찍혔어. 아까 그 금그 털릴 때
어.
고객님 간택됐네.
찍었거든.
예 하나 더. 오케이.
이거 안 갈 수가 없다.
그냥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. <laughs> 아 다시 가자.
다시 가자. 이번엔 옆에서 튀어나올 듯.
이거 말 걸면 말 걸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니한테밖에 대답을 안 해준다. 니가 가야 돼.
네 맞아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계단에 있음. 아 이거 계단에 있어야 되네.
어차피 계단 있긴 해야 돼. 어 들어가서 브이 누르고 이제
예 그거 켜고, 그거 켜고. 문 닫고. 문 닫아줄게.
닫았다 이미 내가. 젤리님 어디 갔냐?
나 도트 보는 중.
들린
그래? 차에 있구나.
오브가 안 보이는데, 이제? 방에서?
금그 브이 누르고 얘기해.
브이, 브이.
브이 누른 채로 얘기해야 돼.
브이 꾹. 어 오.
어.
<laughs>
헌팅, 헌팅.
내 앞에서 우우한 소리 나는데?
도트 있어요.
어 뭐야 우리한테 와, 우리한테 와.
나를 왜 닦아 미친놈아!
<laughs>
<laughs>
야!
<laughs>
고객, 고객님 좋아하나 봐. 이 귀신이. 귀신이 고객님은 안 잡는 거.
아니
내 앞에서 내
와, 고객님 운다.
아니 이 씨발 어이가 없네.
앞에 <laughs>
<laughs>
아,
야,
아니 참, 참
갱 나와. 갱 나와 빨리.
진정해, 진정해.
씨.
고객님 진정해.
도트.
빨리 나와.
여러분, 도트, 도트
이거, 이거.
아니 아니 우리 로즈는 그 없나?
오브.
미친놈인가?
<laughs> 빨리 가자.
와, 방금, 방금 문 여는 거 봤나? 졸라 박력 있더라.
가자 빨리 가자. 빨리 도망가, 빨리 도망가.
아니
빨리 도망가.
문 뻥 차면서 열- 열어가지고 씨발 그냥 목 가버리.
아니 아니 어이가 없네.
<laughs> 아니 갱님이 죽을 줄 알았는데. 괜히 죽을 줄 알았는데 예방님이 죽네.
아니 나 소리 들리길래 금고 닦인 다음에 사진 찍어야지 하고 가는데 갑자기 튀어나와서 내 목을 꺾음 뭐임?
<laughs>
밴시, 밴시, 밴시.
문 펑 하면서 열면서.
미친 새끼네 그냥.
예.
애가, 네.
벤시라고?
갱님 있는 쪽을 안 보고 그냥 바로 문 열고 나가서 예방님을 봤나 봐.
어 그럼 이거 뭐지?
너무하네.
밴시인가?
아 밴시.
뭐임 고객님도 안 죽음?
나 어 나와서 내 닦았어.
와.
<laughs> 어 방금 뭐 지나갔다.
도트, 도트. 도트, 도트.
아 도 아 이게 도트구나.
방광 울면서 구석에 처박혀 있었군.
네네. 여기 날아다니는 것도 보이시죠?
아유.
이거 뭐
어.
와.
그리고 손자국 찍혔다고 하셨으니까 밴시입니다.
예방아 이게 사후세계인가 봐.
히히히히.
어.
어이 쉽네.
아 진짜 웃기네.
아 이거구나.
<laughs>
아.